읽고 염불할 때 공부방 벽 석굴암 불상에서 한 가지 색깔 빛만 용광로처럼 쏟아져 그 열기는 삼계를 다 태워버릴 것 같았다. 용광로 빛이 되어버린 석굴암 불상 빛은 내 몸뚱이로 집중해서 들어와 내 털구멍과 여러 곳에서 더러운 검은색 이물질이 빠져나왔다. 업장이 소멸되고 번뇌가 끊어지며 나쁜 기와 습이 제거되어 몸과 마음은 정말 깨끗해졌다.
나 잔다.
그렇게 염불삼매 무아 속에 진행된 미신약은 더할 수 없는 청정 자체이며 태양처럼 밝은 마음이 되었다.
어? 아, 뭐 하나? 말을 안 하나.
염불삼매 속은 티끌 하나 없는 거울 같아 더러움이 없는 곳이며 밝고 영롱한 빛만 찬란하게 빛난다. 다시 확인하지만 자력수행으로는 삼독 번뇌를 벗어 나기 어렵고 온갖 마장의 장애로 깊은 선정에 들어가기 어려우며 보살과를 얻어 정토에 왕생할 수 없습니다. 물론 부처님 회상을 만나 계율 지키면서 경전 읽고 염불 잘하면서 많은 공덕을 쌓는다면 삼매를 거치지 않고 서도 바로 정토에 왕생할 수 있습니다. 칭명염불 시 반드시 해야 하는 금강경 독송과 다라니 염송 자체만 해도 큰 공덕이 됩니다. 금강경 읽는 공덕만 해도 삼천대천세계에 가득한 칠보로 널리 보시한 복덕보다 더 크다는 부처님 말씀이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다라니 비로자나 청기진언 을 염송하는 공덕 또한 대단히 큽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앞에서도 종종 강조하고 확인한 것처럼 대우주의 주이십니다. 당신의 진불은 우주 최초로 불가사의한 빛 무량억중광 자체가 되셔서 현상계와 본체계, 적멸계와 한 몸이 되어 주인 되신 비로자나 부처님이십니다. 원만보신 노사나 부처님은 중생구제를 위해 법신불의 형상을 띠고 구체화된 인격적 불신이 십니다. 천만억 아승기 화신을 나투시어 삼계 중생을 이끄시는 지존이십니다. 부처님은 우주 최초로 불과를 이루신 이래로 수없이 많은 삼계 붓다님들을 내시고 무수한 정토보살을 인가하셨습니다. 이런 부처님 공경 찬탄하면서 일심으로 칭명하면 그 공덕으로 염불행자에게 오는 이익은 상상할 수 없어. 니다. 업장을 소멸해 주시고 악도의 업보를 끊어서 삼악도 중생을 건지시고 착한 사람 되어 팔정도 칭명염불 잘하면 육도윤회에서 벗어나도록 구원해 주시고 미래제가 다하도록 불퇴전의 정토에 왕생하는 보살을 만들어 주십니다. 석가모니불 칭명염불 잘하면 삼재팔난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무주고혼이 될 운명도 문제가 될 수 없습니다. 남은 생도 자유롭고 편안하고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습니다. 세세생생 부처님 회상만 나는 인연을 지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염불수행을 잘할 수 있을까? 실제로 칭명염불수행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은 수시로 올라오는 온갖 번뇌 망상을 어떻게 하면 물리치고 마음을 한 곳으로 모아 염불삼매로 들어갈 수 있느냐 하는 문제일 것입니다. 우리 중생들이 처한 수행 현실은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다겁생 동안 지은 업장이 태산 같고 탐진치삼독이 지성한데 번뇌 망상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랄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잡다한 생각이 속히 제어되어 선정에 들기를 바란다면 그건 욕심입니다. 물론 과거생의 수행을 잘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단기간 선정, 삼매에 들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우리 중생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올림픽이나 국제대회에 참가하는 운동선수들은 장기간의 피나는 연습을 통해 메달을 따고 훌륭한 성적을 냅니다. 하물며 윤회를 벗어나고 해탈을 이루겠다는 어렵고도 고귀한 인생 목표를 갖고 염불수행을 하는 우리 염불행자들이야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염불행자들은 평소에도 꾸준히 운동선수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훈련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현실을 인정하고 평소에 어떻게 수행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최선의 처방이 무엇인지 늘 찾아보아야 합니다. 팔정도로 말한다면 어떻게 정정진을 잘하며 정령 정정에 이를 것이 냐의 문제이고 육바라밀로 표현하면 어떻게 정진바라밀을 잘하여 선정, 지혜바라밀로 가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염불수행에 있어 정진바라밀을 잘하기 위해서는 부처님을 향해 지극한 정성을 다해야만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우리들의 몸과 마음이 항상 부처님을 향해 있고 언제나 부처님 생각에 젖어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불과를 징한 큰 스님의 염불이나 법문 또는 오디오북 아디오북을 시간이 될 때마다 계속 듣고 있는 방법입니다. 이는 우리의 감각기관 중 청각을 부처님을 향해 항상 열어놓는다는 것입니다. 잠잘 때도 염불이나 법문을 듣다가 잠이 들고 일어날 때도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염불이나 법문을 듣는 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일터에서나 출퇴근 시간 등 자투리 시간을 이용해 서라도 큰 스님의 염불과 법문 등을 틈틈이 듣고 직접 속으로 염불하는 것을 계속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다른 사람이나 가족에게 방해나 불편을 주지 않도록 지혜롭게 염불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부처님의 정법이 오롯이 담긴 염불삼매, 나 이십일 세기 붓다의 메시지 늘 틈나는 대로 읽어 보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눈도 가능한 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보고 읽는데 미어두어야 합니다. 수행이 향상되기를 바란다면 온갖 생각과 번뇌를 유발하는 티비, 유튜브 같은 대중 영상 매체는 최대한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속으로 항상 석가모니불을 염하면서 언제나 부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여 내 몸과 마음이 부처님을 향하도록 하고 부처님 생각에 빠지도록 함으로써 부처님 생각이 잠시도 끊어지지 않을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친구와 대화를 하거나 식사를 하거나 일을 하거나 화장실에 가거나 언제 어디서나 마음속으로 염불이 돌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되어야 선정에 들고 염불삼매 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염불 정근을 할 때 입으로는 석가모니불을 하고 마음속으로는 금강반야바라밀을 하게 됩니다. 평소에 염불 수행을 잘해두면 결국에는 이 석가모니불과 금강반야바라밀 이 하나로 통일되어 염불삼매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석가모니불을 찾을 때 안으로 하는 금강반야바라밀을 놓치면 찾아오고 도망가면 또 찾아오고 해서 일심칭명하다 보면 어느 날 부처님의 가피로 지혜가 터지고 업장이 크게 벗겨집니다. 우리는 우리 영체로 하여금 그렇게 하도록 꾸준히 단련을 시켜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염불공부는 내 마음이 부처님께 완전히 향하도록 지극정성을 다하고 일념상속이 되도록 집중해야 합니다.